에, 예를 들어서 빈 맷돌이 돌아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니까 이게 맷, 제가 진술충이니까 맷돌이라고 지금 말씀 표현했잖아요. 그렇죠? 믹서기고 맷, 맷돌이고. 근데 내용물이 없이, 그러니까 거기에 적합한 내용물이 없이 빈 게 돌아가면 어떻게 돼요? 그 과열돼서 그 서로, 예, 빠그러집니다. 예. 그러니까 그 편인이 흉작용을 하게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게, 어, 쓰기가 참 쉽지가 않죠. 어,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이런, 음, 그 명리나 역학이나 뭐 이런 구성이나 이런 거를 보고 있을 때는 그게 오작동이 아니라 재작동이 온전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순기능을 이렇게 하는 건데, 그게 아니었을 때는 그 편인의 그 부정적인 부정성, 어, 그 어떤 어, 외고집, 그리고 편중성 이런 거, 그렇죠? 그러니까 안으로 들어가는 성분이기 때문에 편인 자체가. 음, 어, 그래서 어, 어떤 그런 외톨이 이런 게 있을 수가 있죠. 어, 있어서 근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음, 그게 이제 종교성으로 아니면 이런 철학성으로 음, 연결이 되니까 어, 어쨌든 순기능을 좀 한다, 하고 있다라고는 보는 거죠, 저는. 음, 음, 그래서 어, 항상 인성이 이렇게 정반대 인성을 쓰니까 어, 그 하나만 쓰면 그게 자기 자가당착에 또 빠질 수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런, 비교적 그런 게 없어요. 어, 이렇게 계속 진술층이 돌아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음, 예, 그런 부분들은 어, 또 뭐 명리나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아니, 전 뭐 다 타자 의견을 존중합니다. 아, 이렇게 그 옛날부터 그런 말 있죠. 이렇게 예, 행복의 근원이 뭐냐. 아, 아, 이렇게 어, 음, 그쵸? 음, 그, 음, 어, 이게 말물자죠. 어, 타인 물비, 그러니까 타인, 타자와 비교하지 말라라는 얘기죠. 어, 그러니까 어, 이게 비교를 하면 그게 높고 낮음, 뭐 이렇게 에, 뭐 청탁, 음, 시비 이런 흐름이 생기는데, 에, 그냥 내가 내, 내 쪽에 내, 내 스스로에 대한 부분으로 이렇게 에너지가 집중이 되고 천착이 되면 어, 굳이 그럴 게 없죠. 음, 그러니까 다 이거를 뭐, 음, 음, 행복은 뭐 당신 안에 있습니다라는 얘기랑 똑같은 거죠. 밖에서 아무리 찾고 추구하려고 하더라도 어, 세상에는 나보다 객관적으로 뭐 만약에 부를 추구한다라면 더 부자가 있고 더 큰 부자가 있고, 응? 또 부자의 순위는 언제든지 바뀌게 되고, 어, 그러니까 영원히 안 채워진다라는 얘기죠. 음. 근데 그게 아니 뭐 뭐라고 하든 <laughs> 어, 뭐 음? 그 신경 쓰지 마시, 마세요. 뭐 이렇게 제가 전봇대로 일을 쑤시든 <laughs> 뭐라든, <laughs> 예? 예, 그렇죠? 예. 그럼 뭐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그렇죠? 단 단서는 있죠. 어, 이렇게 그게 나 편하자고 타인한테 타자한테 예, 이렇게 피해를 주면 안 되겠죠. 그거는 예, 그거는 안 되는 거고, 어, 어, 그런 선에서만 어, 어떤 자기 나름의 지경, 경계를 지켜나간다라고 하면 행복할 수 있다. 그리고 어, 그 저는 그 방편 중에 뭐 이러한 공부, 어, 어, 이렇게 그 제 저는 뭐 제가 상담하니까 잘 모르는데요. 제가 흔히 듣는 얘기들 중에 음, 그냥 공통적으로 듣는 얘기 중에 이렇게 저랑 상담을 하고 나면 아, 이렇게 그 마음이 좀 편안해집니다라는 얘기를 제가 많이 들어요. 어, 제가 이게 상담의 주안점을 그런 쪽에 이렇게 내면적으로 삼는지도 모르겠어요. 음, 그러니까 뭐 물론 육효도 하고 이런 구성도 하고 이러지만 어, 본질적으로는 어떤 그 사람에 대한, 그 존재에 대한, 어, 타자에 대한 어떤 어, 이해도, 어, 연민, 공감, 그렇죠? 어, 이런 이런 거를 어, 뭐 모르겠습니다. 그냥 저는 은연중에 예, 제가 이렇게 예, 그런 거를 이렇게 가지려고 해서 그런지 몰라도 음, 그런 부분들. 어, 그래서 어, 결국은 그, 아, 이것도 곁다리 또 나가는데. 어, 음, 음. 그러니까 그, 어제도 전화 상담을 하는데 어, 전문의예요. 전문이고 어, 매년 상담을 합니다. <laughs> 매년 상담을 하는데 음, 그러니까 이렇게 그 처가댁이 굉장히 부가 커요. 어, 큰 병원을 운영을 하고 뭐 수천억까지는 아니더라도 천억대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본인이 이제 에, 거기에서 이렇게 대표, 대표니까 이게 페이닥터인 거죠. 어, 형태로 있는데, 음, 상당히 그, 어, 일반적으로 보면, 음, 일반적으로 보면, 어, 제가 들은 얘기가 뭐, 어, 어, 연봉이 꽤 됩니다. 그러니까 꽤 되는 게 일반적인 수준을 벗어나는, 음, 그 연봉에 또 보너스 되는, 음, 이런 게, 어, 음, 그 육백금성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laughs> 그 정도 된다 그러더라고 본인이. 어. 그래도 본인은 또 추구하는 게 있어요. 팔자를 여러분 그 추구하는 바가 있어요. 어, 관성이 강하기 때문에. 그게 충족이 안 되니까 끊임없이 갈등 구조를 느끼고 있는 거예요. 음. 그거를 타협을 안 해주는 그 처가 쪽의 장인의 입장에서는 본인이 얼마 전에 한번 암도 걸렸었어요. 음. 제가 보니까 운으로 보니까 사오미 지나면 건강이 또 한 번 더 악화되겠더라고. 그러니까 우리는 보니까 흐름을 알잖아요. 어. 어, 그럼 거의 이제 그, 나, 그 양반 나이로 한 칠순 가까이 이렇게 되는 거고, 이렇게 뭔가 꺾어지는 시기고 나이고 이런데도, 어, 당연히 사위니까, 그죠? 어, 그 딸일 거 아니에요. 딸도 같은 계통의 전문의예요. 어. 근데도 이 딸하고도 이렇게 틀어져 가지고, 어, 한 일 년 정도 동안, 음, 외손자도 낳고 이랬는데도 왕래를 안 하는 거야. 자, 요는 뭐냐면, 어, 제가 생각하는 가치관하고 이런 공부하는 사람들의 가치관하고 뭔가 기존에 그러니까 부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추구 욕구가 있으니까 남다른 성취를 이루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당시 당시 시점 시점에서는 관이 강하면 관을 취하려고 하고 재에 대한 집착이 강하면 재를 취하려고 하는 거죠. 어. 근데 그게 영원할 줄 안다라는 거야. 어. 그게 계속될 줄 안다라는 거야. 어, 작년, 그러니까 한파스 올해 을사년이니까 내가 그 전에 을사, 계사년은 뭐 했지? 어, 딱 십이 년 딱 들잖아요. 그죠? 엊그제 같아. <laughs> 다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엊그제 같아. 근데 한 파스가 훅 돌아간 거예요. 아, 그러면 앞으로 한 파스 훅 돌아가면 거의 이제 거의 정리정돈 해야 되는 시점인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죠? 그럼 한 파스 돌아가는 게 오래 걸리고 많이 걸릴 것 같아요? 아닌 거예요. 아닌 거예요. 근데 그거를 모른단 말이야. 그거를. 그럼 당신은 아냐고? 예, 저는 항상 그런 자각을 하니까 또 이런 쪽 일을 하고 있으니까 남들보다는 어때요? 한 번, 두 번, 세 번 더 인지를 하고 생각을 한단 말이죠. 자꾸 그 갭을, 편차를 줄이면서 어때요? 그걸 현실화를 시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분외에 쓸데없는 그 넘치는 나머지의 욕심을 제가 안 가지려고 하는 거예요. 어. 아니, 그게, 그게 돼서 뭔가 주변에 뭔가를 안정적으로 내가 이게 꾸려나가려고 하면 그건 해야 되겠죠. 지금, 지금의 어떤 현상이라는 상황이라도. 음. 어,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이렇게 가진, 객관적으로 봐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이걸 더 지키고 더 취하고 안 뺏기려고 하니까 결국은 그게 항상 제극인이잖아요. 제가 들어오면서 한정적인 나의 영역에 들어와 가지고 마음을, 인성을 더 옥죄이는 거예요. 음, 옥죄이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내 만족이나 조화스러움이나 이런 거는 그 안에 있는 마음의, 예? 예, 마음의 영역에서 나오는 건데 그게 펼쳐지지가 않는 거죠. 어. 굉장히 다양한 사례들이 많습니다. 아주 인척 간에도, 어? 그런 부분 때문에 형제 간에도, 음? 척지고 원수지고. 음. 어, 저는 이렇게 정리하고 이럴 때, 에, 제가 이론 한 푼도 관여를 안 했거든요. 그, 그리고 제가 개입을 안 했어요. 어, 처음에는 지들끼리 다툼이 좀 있더라고. 어, 다툼이 있는데 하다못해 뭐 그 집에 있는 식탁 하나까지, 뭐, 뭐, 뭐 물건 하나, 접시 하나까지 투닥투닥 하더라고. 양쪽에서 에스오에스를 청해가지고 이런데 이런데 고민거리는 제가 만나서 들어는 줬어요. 근데 이래라 저래라 이게 옳다 저게 옳다 누가 맞고 누가 틀려라 제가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나중에는, 나중에는 알아서 다 해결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동생이 언니 결혼자금으로 뭉칫돈 주고 또 언니는 뜨고 고맙다고 지가 돈 대서 같이 둘이 해외여행 다 갔다 오고 뭐 이러더라고. 전, 전 그게, 그게 모습이 보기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게 그러니까 어, 많, 형제가 많지도 않은데 에, 그 제가 그냥 어, 신월에 이렇게 경금이면 어, 아이들 엄마가 사월에 병화고 첫째가 신월에 경금이고 어, 둘째가 유월에 신금이에요. 음. 어, 신신이고 신유고 어, 이렇게 인이고 사고 다 비겁이 비겁이 굉장히 드글드글한 <laughs> 식구들이야. <laughs> 비겁이.
그냥 그냥 비겁도 아니래요.
그냥 비겁도 아니에요.
예, 예.
<laughs> 예. 그러니까 어, 뭐 그냥 스스로들도 <laughs> 잘 헤쳐나갈 수 있는 어, 그런 구조니까 음. 전 다 인연줄이 있어서 왔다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제가 묘띠고 어, 큰아이가 어, 그 양띠고 작은 아이가 돼지띠니까 해묘미잖아요, 그렇죠? 어, 해묘미에 월지방합에 에, 에, 일지는 일지는 신의 유의 술이니까, 어? 어, 그리고 시지는 사시, 오시, 그러니까 진시니까 이게 다 저는 애들 팔자 딱 날 때 출생할 때 자연분만했거든요. 열어보고 나서 아, 얘네들은 인연이 있는 애다. 있, 있는. 음. 근데 이제 제 구조가 그렇게 돼 있으니까 어, 서로들 다 강한 구조들이고 떨어져 지내더라도 음, 어, 그냥 이렇게 잘 지낼 수 있는 음, 음, 어떤 구조다.
그걸 그 아이들 날 때부터 알았고 지금 거의 수십 년이 지났는데도 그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아, 그런 어떤 관계성의 어떤 구조들이. 근데 그렇게 이제 아닌 경우들도 많이 왕왕 있죠. 어, 왕왕 있어서 어쨌든 그런 부분들이 결국은 내가 어, 팔자에 아니면 어, 예, 지금 이제 뭐 이렇게 구성에 예, 운 같은 걸 이렇게 한번 살펴보겠지만 어, 여기에서 이제 어떻게 발현이 되느냐. 아, 결국은 그 이렇게 명리적인 견지로 얘기하면 그 이렇게 재화, 그렇죠? 어, 재화 어, 어, 인의, 예, 인의 어떤 그 상호 관련성이다. 어, 여기에 연결되는 인자가 이렇게 관인상생하고 재생관이잖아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관은 추구하는 경우들이 예, 그렇게 많지 않고 흔치 않을 수 있는데 요즘은 시대가, 어, 시대가 어, 재물이나 어떤 이런 인성에 대한 거는 보편적으로 다 많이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이런 부분 때문에, 예, 그러니까 어, 이런 어떤 현실과 마음, 음, 그렇죠? 마음 씀씀이와 현실의 이해관계, 이게 거의 대부분 주류를 이룹니다. 어, 인간관계 속에 가까이 사람 속에 갈등 국면을 이렇게 예, 만든다고 할 때는, 음, 그래서 그냥 우리 공부하는 사람들은 선후를 또 비중을 어, 이렇게 이제 뭘로 두는 게 맞겠느냐, 어, 이런 거 이제 공부하면서 좀 재정립하고 하면, 음, 그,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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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를 그, 이게 침자인데요. 어, 정침, 음, 정, 어, 종명, 그쵸? 어, 종명. 음, 어, 같이 이렇게 목숨명자를 쓰면 정명, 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말년에, 말년에 엔딩을, 예, 잠자리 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내가 영면에 든다라고 얘기할 때, 어, 그, 이거를 그, 얼마만큼 내가 잘할 수 있느냐. 음, 그러니까 웰다잉입니다. <laughs> 웰다잉, 웰다잉. 어떻게 하면 잘 죽을 수 있느냐. 그러니까 그동안, 그동안 한 육십 반평생, 그러니까 요즘은 수명이 늘었으니까 뭐 한, 한 오십까지 양보해서 친다라고 하면 백 세 시대라고 얘기하니까 내가 잘 살 궁리를 했다라고 하면 여기 넘어서는 잘 죽을 궁리나 계획도 해야 된다는 얘기야. 그런 거 대비나 생각 없이 속절없이 세월만 보낸다? 그럼 잘 못 죽어요.
잘 못 죽게 돼 있다고요. 우리가 학교 공부나 사회 공부나 가정교육이나 이게 다 뭐예요? 남들보다 경쟁에 이겨가지고 잘 살려고 하는, 치열하게 살려고 하는 그런 공부만 했어요. 그런, 그런 것만 눈에 보였고. 근데 잘 죽는 공부는 안 해왔다고. 누가 시켜주질 않았다고. 응. 우리 하려고도 안 했고, 그렇죠? 어, 어. 그러니까 이런 공부하면 잘 죽는 공부 하는 겁니다. 여기다 곁들여가지고 명상까지 하면 더 좋죠. 음. 명상까지 이렇게 하면. 음, 음, 음. 요즘 제가 세타파까지는 안 들어가고 베타까지는 금방 들어갑니다. 알파에서 베타 그 사이, 베타 밑에까지는 들어가는 것 같아요. 어, 어. 그러면 그, 음, 어, 뭔가 그 또 다른, 또 다른 내 안에 그냥 생각이 아니라 다른 세계가 무한히 펼쳐져 있다라는 걸 느끼죠. 그냥 이렇게 피상적인 게 아니라 우리 선생님도 명상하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건 명상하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거예요. 음, 공감으로. 어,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같이 나갈 수 있고 또 어, 이런 쪽 공부 또 이거를 또 뭐 업으로 하시든 뭐 어떤 방향성으로 주류로 하시든 어, 또 메인업에 하시는데 예, 네, 서브적인 걸로 이렇게 하시든 어, 이래도 어, 훨씬 가치가 있겠다. 아, 이렇게 보는 거죠. 대운하겠습니다. 야, 이거 뭐 보따리 한번 나오니까 이거, 음, 네, 네. 어느 분이 하시자 그랬어요? <laughs> 처음에. 아, 네.
아, 저기 뭐야, 사박 오일 한번 가시죠.
네. 아니, 이제 그런 게, 이제 다다음 주부터는 이걸 촬영을 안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 그러면, 에, 그냥 뭐 사례 중심이라든지, 에, 제가 시간을 조금 여유, 이, 이 뒷시간은 여유가 될는지 모르겠지만, 음, 뭐 선생님들 말씀도 제가 거의 그냥 원사이드하게 말씀드리는데, 말씀을 하실 수도 있고, 경험도 주실 수도 있고, 음, two-way 커뮤니케이션 되면 좋죠. 또 날 풀림.
다다음 주부터는 그러면 이론 실전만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어, 그러니까 이제 그 제가 유기문 기본적인 기본 기초이론은 나가, 나가서요. 그 case by case로 그걸 제가 기본적인 거 잠깐 설명드리고 거기에 대해 사례나 또 이렇게 같이 한번 살펴보는 걸로 어, 이렇게 보시고, 어, 이 구성은 지금은 명학에 대한 부분을 하고 있거든요. 명적인 부분들. 어, 근데 어, 우리나라에서 구성을 어, 크게 이렇게 명학적인 부분하고 어, 점학적인 부분이 있는데 점학이 조금 어려워요. 해석을 해나가는 것이. 음, 그래서 어, 명학에 대한 부분을 조금 오늘 진도가 좀 밀리긴 했지만 정리를 하고, 어, 점학에 대한 부분이나 또 명학 중에서도 이렇게 꼭 그 구성을 현실에서 이렇게 숙달해서 써야 되는 부분들, 이걸 조금 반복적으로, 응? 음, 그 중에 하나가 이 그 운 보는 거거든요. 어, 운 보는 거, 명 보는 거, 어, 이거를 조금 어, 몇 차례 걸쳐 가지고 좀 어, 숙달되게끔 이렇게 같이 이렇게 사례 중심으로 할 거고요. 어, 점학에 대한 부분은 제가 미리, 미리 이렇게 프린트물을 그 전에 이렇게 주시든지 해가지고 공부를 하, 해가지고 오시면 같이 한번 본다든지 하는 형식으로 해서 약간 그래도 어, discus, discussion 형식으로 어, 이렇게 좀 진행을 할까 합니다. 어, 그, 어, 이게 대운이니까요. 어, 이렇게, 어, 음, 팔자에도 어, 원명이 있고, 어, 운을 살펴보는 큰 대운이 있고 또 세운이 있잖아요. 그렇죠? 세운. 음, 세운이 있는데, 어, 이 구성에서는 운을 볼 때 대운이 있고, 대운이 있고, 세운이 있고, 또 소운이 있습니다. 소운. 소운. 자, 그러니까, 어, 대, 대운을, 대운을, 에, 연월반 중심에서, 어, 아니면 연반 중심에서 크게 명을 보는 방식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 음. 어, 그러니까 참 운을, 운을 보는 방식이, 운을 보는 방식이 두 가지가 있는데, 대운이라는 얘기죠. 어, 이거를, 어, 대운수를 구 년 단위로 해서 보는 게 있고요. 어, 그리고 대운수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나눠가지고 오 년 단위로 해서 보는 경우가 있어요. 어, 오 년 단위가. 음. 그래서, 아, 이거를 그 구성하시는 분들이 이 두 가지를, 어, 이렇게 다 쓰십니다. 음. 그러니까 이, 예, 이렇게 내가 뭔가 이렇게 그 사람 운을 풀어줄 때, 에, 잘 적용이 되고 적용이 되고 맞, 맞다라고 판단하는 부분으로 해서 구 년 대운도 쓰고 오 년 대운도 쓰는데, 저는 오 년 대운을 주장합니다.
아, 이게 두 가지예요?
예, 예, 두 가지. 예, 예, 오 년 대운을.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소개하는 시간으로는 구 년 대운 보는 법도 말씀드리고 오 년 대운 보는 법도 같이 말씀을 드릴 거예요. 예. 아, 여러분들이 만약에 대운, 이 구성의 대운을 가지고 활용하신다라고 하면 여러분 형편에 맞게 마음이 끌리는 대로, 어, 또, 어, 실증적으로 잘 맞는 쪽으로 보시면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은, 어, 예, 오 년 단위, 예, 오늘, 예, 추천을 한다. 아, 그래서, 어, 오늘은 이제 구 년 단위인데요. 어, 구 년 단위인데 오 년 단위는 연월반을 같이 보고 반을 세, 최종적으로 세 개를 써요. 세 개를. 예, 그래서, 어, 이렇게, 예, 그 육십 년, 연월반, 연월, 연반하고 월반을 하나 묶고, 연반하고 일반을 하나 묶고 해서 전 육십 년, 후 육십 년에서 백이십 년까지를 보는 것이, 어, 이게 오 년 단위고, 오 년 단위고, 구 년 단위로 쓰는 거는 연반만 씁니다. 연반. 그러니까 연명성만. 예, 연명성. 어, 그러니까 뭐 구-, 굳이 말하면 연, 연반이라기보다는, 어, 연명성 위주로 해서 이렇게 쓰는데, 어, 기본적으로, 어, 내가 연명성 중궁에 포국하는 방식하고 달라요. 음, 다르고 그거를 구 년 단위로 해서 이렇게 대신에 그 낙서 순행도수로에는 배열을 합니다. 근데 에, 낙, 이 궁이, 궁이 구궁이니까, 그렇죠? 구궁이니까 구 년씩 하면 얼마가 나오겠어요? 팔십일, 팔십일 세. 그러니까 오늘 팔십일 세 정도까지는 보는 거예요. 어, 구성학도 그래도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 또 일본에 에, 그 당시에 이렇게 뭔가 정립되고 이랬던 시기로 보면, 어, 팔십일 세 정도만 돼도 어때요? 이렇게 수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얼추 그 안에 다 커버, 커버가 됐겠죠, 그렇죠? 근데 요즘은 이미 남녀 수명이 팔십일 세를 넘었잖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제가 오 년 대운 법을, 어, 추천을 해드리는 건데, 어, 그래도 이치를 따져보면 이, 이 구 년 대운 쓰는 것도, 구 년 대운 쓰는 것도, 어, 그, 그 뭔가 이렇게, 어, 그 연, 연반, 연반 중심으로 해서 쓰는데, 예, 쓰는데, 에, 그러니까 각궁을, 각궁을, 어, 어디서부터 시작을 하냐면, 그, 이렇게 감궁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감궁. 어, 감궁. 음. 어, 이 감궁이, 이, 이 감궁이 보면 이러, 이렇게 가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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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느 궁에서 돌아가더라도 이거 순서대로 다 가셔야 돼요. 어. 그러니까 결국은 감궁이 수의 궁이니까 수는 뭔가 출생하고 탄생하고 연결돼 있단 말이에요. 어, 그렇죠? 어. 그리고 감궁에서 그 다음 올라가는 데가 곤궁이니까 내가 태어나고 출생하자마자 내가 왕성하게 사회활동하거나, 어? 네, 혼자의 독립적으로 자리매김하거나 이런 어떤 상태는 아닌 거거든요. 부모의 케어를 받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동방이나 동남방 쪽을 가면서 내가 뭔가를 이렇게 펼치는 시기가 되는 거죠. 어, 그래서 감궁에서 일으킵니다. 감궁. 감궁에서 일으키는 게, 어, 우리가 백호살을 에, 일으킬 때도 감궁에서 일으키고, 음, 그리고 청나라 서적에 보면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어, 우리가 상원갑자, 중원갑자, 하원갑자를 육십 년씩에서 백팔십 년이 있는데, 어, 상원갑자는 감궁에서 일으킨다는 말이 있어요. 중원갑자는 손궁에서 일으키고 하원갑자는 태궁에서 일으킨다. 그러니까 감궁이 뭔가 이렇게, 이렇게 출발점, 시작점이 된다라는 거죠. 어. 그리고 구궁이 구성학이니까 구진법으로 배열을 해가지고 구 년 단위로 해서 끊어나가는 거죠. 구 년 단위. 예. 그러니까 어, 이, 이 감궁이 출생 시기니까, 그죠? 뭐, 뭐 현실적으로 보면 초등학교 가기 전까지, 초등학교 뭐 일 학년 정도까지, 이런 정도겠죠. 그죠? 어, 이런 정도니까.